습니다. 또 질의하실 위원께서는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성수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성수 의원입니다. 우리 그 과장께서는 이제 보통 식사하실 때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이런 거 이제 좀 드시잖아요.
예.
그 가장 기본적인 식사잖아요, 그죠? 가장 서민들이 먹는. 이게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계세요?
김치찌개
김치찌개나 된장찌개의 가격.
육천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육천 원 정도 보통 그렇게 하죠, 그죠? 뭐 좀 비싼 데는 한 칠천 원 받기도 하는데, 한 육천 원 정도면은 보통 이제 그 한 가족, 우리가 한 가족 할 때 보통 부부 있고 아이들 한두 명 있으니까 삼, 사인 가족이잖아요, 그죠? 한 가족이 그 가장 기본적인 서민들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그 음식 가격으로 하루 종일 식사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 삼 인 가족이면 육천 원씩 하면 오만 사천 원이고 사 인 가족이면 칠만 이천 원이거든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최저임금이 얼마죠?
시간당 육천삼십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육천삼십 원이죠. 육천삼십 원의 최저임금을 여덟 시간 근무를 하면 사만 팔천이백사십 원이에요. 최저, 우리 무주군은 지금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대부분, 음, 그, 우리 이제 기간제라든가 또는 우리 산하기관에 이제 종사하는 분들의 인건비를 그렇게 책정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최저임금 사만 팔천이백사십 원이면 그냥 뭐 그럴 리 없겠지만, 그 이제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하루 종일 김치찌개, 된장찌개만 먹고 살아도 밥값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한 가족이. 그, 한 가장이 이제 그 일을 한다고 할 때. 그러면 나머지 주거비나 피복비나 교육비 또는 가-, 각종 공과금, 뭐 보험료, 뭐 어떻게, 뭘로 내죠? 어떻게 살죠, 이, 이분들은? 그래서 이 우리나라의 이 최저임금 제도 가지고는 도저히 기본 생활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해서 요즘 말이 나오는 것이 생활임금제죠. 그죠? 들어보셨죠? 그죠? 생활임금제. 그래서 지금 우리 전라북도도 마찬가지고, 어, 인근에 있는 남원시 또는 이제 가, 뭐 전국의 이제 지자체들이, 많은 지자체들이 지금 보니까 생활임금제 도입을 속속들이 하고 있어요. 에, 성남시 같은 경우는 지금 시급을 칠천 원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해주고 있고, 어, 그 이상 해주는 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무주군도 보면 음, 이대로 지금 있을 수는 없지 않겠나. 그래서 생활임금제 도입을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과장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들이 이제 오월 달에 전라북도의회에서 생활임금제 조례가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이제 공포만 남아 있는 상태고, 전라북도 내에서는 지금 전주만 생활임금제 조례가 이렇게 제정이 됐어요. 저희들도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고 알고 있는 사항입니다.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공사를 한다든가 무슨 용역을 준다든가 이런데 우리가 돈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뭐 쓸데없는 용역 되게 많지 않습니까? 별 효과도 없는. 오전에 이제 본의원이 많이 이제 그 질타를 했습니다만은 컨설팅 업체나 대학 교수들 그냥 그 돈 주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 받아가지고 그냥 가지고 가요. 그러나 우리가 이 관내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 기관제라든가 뭐 산하단체에 근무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조그마한 박봉이지만 그 급여를 주면 이거는 군 관내에서 회전이 되죠. 경제가, 그죠? 이분들이 뭐 밖에 나가서 돈 쓸 일은 없지 않습니까? 식사를 하고 시장을 하고 시장을 보고 뭐 소주를 한 잔 마셔도 관내에서 돌게 돼 있죠. 그래서 무주 경제를 위해서 그분들의 그 급여 수준을 조금 올려준다고 해서 뭐 결코 크게 에, 마이너스 되는 일은 아닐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 무주군 같은 경우도 보면 예비비를 막 백억 이상씩 쌓아놓고 있잖아요. 돈 없는 군이 아니에요, 보니까. 에, 작은, 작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맨날 예산 타령하고 돈 없다, 돈 없다 하는데 우리 예산서 보면 예비비에 백팔억이나 쌓아놨어요, 지금. 뭐 왜 쌓아놓습니까? 그걸 돌려서 이 돈이라는 게 경제의 그 혈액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돈은 돌고 돌아야, 돌고 돌아야 경제가 이렇게 예, 돌아가는데 돌지 않고 은행에 이렇게 쌓아놓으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좀 우리 생활임금제 검토를 해주시고요. 집행부에서 어, 속도감 있게 안 하면 의회 발의로 할 수도 있으니까 검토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성수 의원.